눈앞에 펼쳐지는 드넓은 바다, 고요한 파도 소리와 함께 하루가 시작되는 곳, 황금빛 노을이 물들며 바다 내음 가득한 낭만적인 저녁, 이곳에서 당신만의 특별한 이야기를 시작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TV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경북 영덕군 병곡면 덕천리에 위치한 명사 20리 백사장으로 유명한 고래불 해수욕장 바로 근처의 펜션이나 별장으로 추천드리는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2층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다와 강이 만나는 곳, 막힘없이 바다뷰와 강뷰까지 느낄 수 있는 영구 조망의 위치로 마을길을 접하고 마을의 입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